여기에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기 시작한 게 1991년부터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꼭 30년 전이 되고 이 크리스마스 트리가 세워져서 지금까지 우리 연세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니까 더한 기쁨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내년을 하면은 제가 졸업을 하는데 졸업 무사히 잘 했으면 좋겠고.
코로나가 얼른 끝났으면 좋겠고.
새해에는 조금 더 건강하게 다들 행복하게 잘 지내시면 좋겠습니다.
코로나19로 모두 어려운 상황입니다만은 오늘 우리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점등한 것처럼 이런 때일수록 가슴속에 좀 더 큰 희망을 품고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